이찬원이 위아자 나눔위크 이천이십사에 기부한 무대 의상이 경매에서 육백십만 원에 낙찰됐다. 중앙일보와 제이티비씨는 시월 이십칠일 가수 이찬원이 위아자 나눔위크 이천이십사에 기부한 무대 의상이 경매를 통해 육백십만 원에 낙찰됐다고 밝혔다. 이는 당일 경매 중 최고가에 해당한다. 이찬원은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도 위아자 나눔장터에 무대 의상을 기부했다. 당시 그의 기증품은 각각 팔백만 원과 천육백만 원에 낙찰되며 해당 연도 경매 최고가 기록을 세웠다. 삼 년 연속 위아자 나눔 위크를 통해 나눔과 기부를 실천 중인 이찬원과 그의 팬클럽은 선행을 이어가고 있다. 위아자 나눔 위크 이천이십사는 올해로 이십 주년을 맞아 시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서울 성동구 성수동 인포멀스퀘어 및 온라인을 통해 개최됐다. 위아자는 위스타트 운동 아름다운 가게 자원봉사의 앞 글자를 딴 국내 최대 규모의 나눔 장터로 중앙일보와 제이티비씨가 공동 주최하고 위스타트와 아름다운 가게가 주관한다. 이 행사는 이천오 년부터 매년 가을 온 오프라인에서 다양한 형태로 개최됐다. 특히 이십칠일 진행된 명사 기증품 경매 현장은 이찬원의 의상이 등장하는 순간 열기가 더해졌다. 오만 원에서 시작한 호가는 순식간에 백만 원, 이백만 원을 돌파했고 마지막에 육백십만 원을 제시한 강모 씨가 낙찰의 주인공이 됐다. 최종 낙찰자인 이찬원의 팬 강모 씨는 위아재에 기부하는 이찬원 씨의 선한 영향력이 널리 퍼지길 바라는 마음에 경매에 참여했다라고 소감을 밝혔다. 한편 이찬원의 팬클럽은 그의 생일인 십일월 일일을 기념하기 위해 나눔을 실천 중이다. 이들은 최근 에너지 빈곤층에 연탄 오천 장 기부, 부산 연제 이웃사랑회에 감자탕 라면 백 개와 감자탕 볶음 삼각김밥 백 개 기부, 자립준비 청년의 성장을 돕는 공익법인 십시일반의 닭 등 선행을 이어가고 있다.